M이야. 알렉산더는.
지금 알렉산더 링컨 엠 알렉산더 파크웨이인가 하는 해밀턴을 중간쯤에서 가로지르는 하이웨이 고속도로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해밀턴에서 잠시 머문다는 것이 1시간, 또 조금 조금만 이동해도 화장실 가야 되고 또 간단하게 좀 먹고 이렇게 출발해서 가는데요. 시간이 정말 살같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road trip을 나와서 다닐 때 보면 <clears throat> 저희는 옛날부터 과일, 또 빵, 두유 같은 콩으로 만든 것, 이렇게 저희가 요즘 약콩 두유라는 것을 많이 먹고 있는데 팩이 되어서 또 달지 않아서 그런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간식 겸 급할 때는 한 끼가 될 수도 있는 것들을 챙겨서 나옵니다. 그래서 아까 주로 패스트푸드 식당 같은 데서 먹게 되면 칼로리며 그렇게 건강한 음식들이 아닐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조금씩 추억 삼아 좀 맛보기 정도로 간단히 먹고 나머지는 팩해서 나온 음식들 중간중간에 간식처럼 또 먹기도 하면서 움직입니다. 가성비 있게 그러다 보니 여행이 특별히 많은 비용을 요하지 않아도 이것저것 다니며 많은 추억들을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우리 막내가 지난번에도 아침에 예전에 어릴 때 여행을 많이 도로여행할 때 주로 한 솥 전기밥솥까지 아예 차에 싣고 다니면서 머무는 모텔이나 호텔이나 이런 곳에서 아침에 흰 쌀밥 해가지고 한 솥 싣고 따뜻한 밥 가지고 김만 있으면 간단하게 김밥처럼 해서 먹던 추억들 때문에 올해도 그런 걸 해달라고 해서 한 번 시도를 해서 예전과 똑같은 맛은 아닐지라도 추억의 맛을 또 보기도 했고요. 오늘도 혹시나 해서 그렇게 준비도 해 나왔는데 아침에 continental breakfast 막내가 먹고 하다 보니 현재까지도 그냥 함께 이동 중이기만 합니다. 지금 해밀턴 곧 아마도 또 벗어나고 QEWA로 다시 나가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정말 여기는 아주 좋은 날씨, 좋은 가을 풍경이 계속 펼쳐지고 있습니다. 단층들이 많이 보이고 이곳의 지형적인 특색을 이렇게 담을 수 있으니 참 좋고요. 또 11월 1일에 이렇게 아직도 학교가 지금 벌써 학교 시간 가까이 되어서 또 스쿨버스들이 여기도 보이고요. 오늘 아침에 일어났을 때만 해도 어제 예상과 달리 과연 오늘 몸이 잘 따라가고 날씨도 그렇고 뭔가 어떻게 오늘 진행이 될까 궁금했는데 현재까지 so far so good. 진짜 여지까지 모든 것들이 아주 무리 없이 우리가 기대하고 예상했던 것보다 현재 좋은 것들 많이 누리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사람이 아무리 계획을 하고 아무리 노력해 본다고 해도 결국은 날씨며 또 다른 어떤 외적인 환경과 여건을 만들어 주시는 분은 따로 계시기에 결국 우리 하나님께서 또 펼쳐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길을 보호해 주시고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래서 어쩌면 눈에 뵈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신데 우리 behind에서 아까 태양이 구름에 가렸을 때도 태양이 거기에 있는 것처럼 우리의 모든 삶 속에 behind에 뒤에서 역사하시고 또 도우시고 지켜보아 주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 우리 인생 여정에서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도로 여행을 할 때도 늘 그 하늘과 땅 모든 풍경 사방을 보면서 정말 감격하고
In 3 kilometers, use the right two lanes to take the Queen Elizabeth Way exit Toward Niagara.
예, 처음 오랜만에 빠져나가야 하는 길들이 있어서 GPS를 켜고 가니까 GPS가 방향 알려주는 대로 빠져나가서 좋습니다. 예전 같으면 큰 넓은 온타리오 지도를 가지고 다니면서 제가 옆에서 이 passenger seat에 앉아있는 제가 방향 지시하고 하다 보면 운전하시는 분은 조급하고 빨리빨리 턴해야 되고 막 여러 가지 그래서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고 또 저도 스트레스 받을 때도 있고 급히 방향을 가야 되고 해서 막 황당할 때도 많았는데요. 지금은 그래도 GPS 덕분에 문명의 이기가 많은 도움이 되어져서 요즘은 또 그 큰 지도를 갖고 잘 안 다니는데 GPS가 잘 연결되지 않는 그런 지난번처럼 저희가 티민이라는 곳에 갈 때는 굉장히 시골길에 완전히 숲속 같은 곳을 통과해서 다니기 때문에 와이파이가 잘 연결 안 되고 하면 굉장히 길을 한 곳에서만 놓치면 엄청 많은 어려움을 겪기 때문에 그땐 제가 지도를 예전에 갖고 있던 온타리오 지도를 지참해서 움직였는데 오늘은 깜빡하고 나왔습니다.
In 800 meters, use the right two lanes to take the Queen Elizabeth Way exit toward Niagara.
그래도 여기는 GPS가 저렇게 잘 작동해서 또 이렇게 안전하게 무사히 빠져나가서 이제 QEW 나이아가라 행으로 저희가 합류합니다.
Use the right two lanes to take the Queen Elizabeth Way exit.
Way exit에서
Continue for 2 kilometers.
해밀턴에서 나오는 길 어지간한 거리만큼을 담을 수 있으니 참 감사합니다. 이제부터는 또 굉장히 비슷한 경치가 될 것 같아서
In 800 meters, merge onto Queen Elizabeth Way.
예, 이만 QEW Queen Elizabeth Way 라고 지금 그러죠. 영국의 식민지이기도 했던 나라라서 모든 퀸 엘리자베스와 관련된 많은 지명, 행사 뭐 그런 것들이 또 캐나다에는 존재합니다. 예, 길 이름도 이렇게 퀸 엘리자베스를 기념하기 위해서 작성돼서 이렇게 되어 있는 것 알 수 있습니다.
자, 저희는 이제 이렇게 앞으로 한 50분 정도 되면 쉼없이 가면, 고속도로로 가면 다음 도착할 예정지는 나이아가라의 바로 옆에 있는 Wild Bird Kingdom인가 하는 새들을, 여러 새, 각종 새들을 볼 수 있는 공간으로 이동합니다. 저는 당시에 또 어느 해 겨울에 우리 막내와 또 다른 딸과 함께 나이아가라 이쪽 웰랜드 쪽에 올 일이 있었었는데요. 며칠 묵다 간 적이 있습니다. 그때 막내 딸과 함께 이미 와일드 지금 Bird Kingdom인가 여기에서 저는 다 앞서 보고 했기 때문에 오늘 저는 지금 또 다른 계획으로 저는 가지 않고 남편만 참석하지 못하셨었던 당시 보지 못한 장소라서 다른 사진도 찍는 것도 좋아하고 또 그러한 공원에만 들어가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할 일도 많은, 오래오래 그곳에 있고 싶어하는 동물을 너무너무 좋아하고 동물이나 새나 뭐든 좋아하는 아이와 둘은 그리로 갈 것이고요. 저는 혼자 개인적으로 또 다른 시간을 즐기고 누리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이 길 이대로 비슷한 길들이 이어질 거라 생각합니다. 저기에 멀리 산처럼 쭉 길게 계속 지금 서쪽으로 보이는 저게 엄청 긴 나이아가라부터 북쪽 터버모리라는 곳까지 이어져가는 굉장히 긴 산맥처럼 단층 지역이 이어갑니다. 아까도 말한 나이아가라 단층 지역이 멀리서 보입니다. 그래서 산처럼 단풍이며 나무며 또 계곡이며 끝도 없이 펼쳐지는 것처럼 쭉 연결되어 갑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런 말씀 드리며 여기서 우선 잠시 멋진 광경 나올 때까지 또 잠시 정지합니다.